할렐루야. 오월 십오일 매일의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십오 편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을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유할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거할 자 누구오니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일삼으며 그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그 혀로 참수치 아니하고 그 벗에게 행악지 아니하며 그 이웃을 훼방치 아니하며 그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를 존대하며 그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치 아니하며 변리로 대금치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지한 자를 해치 아니하는 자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영이 요동치 아니하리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다윗의 시로 하나님의 장막과 또 성산에 거할 자가 누구니까 라고 반문하면서 열한 가지 종류의 사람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성산과 또 장막은 우리가 거하게 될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의 갈 자가 누구인가, 하나님의 나라의 갈 자가 누구인가 하며 열한 종류의 사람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을 우리는 성화라고 합니다. 성화하고 윤리하고 도덕적인 부분과 별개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 잘못 생각하시는 겁니다. 내가 예수님화 되어져 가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부분도 따라오게 됩니다. 아, 뭐 성화는 이것과 분리된 것이 여러분 분리할 수가 없는 겁니다. 아, 물론 이제 어떤 율법적인 거하고는 분리가 되지만 윤리 도덕적인 것은 내가 주님화, 예수님화 되어져 가면 자연스럽게 그것들도 따라오는 것입니다. 근데 보면 오늘 보면 열한 가지 사람을 보면 많이 윤리나 도덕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언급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 가지 하나하나 소개를 시켜드리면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주의 장막에 유할 자 누구며 성산에 거할 자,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거할 자가 누구인가? 이 절부터 보니까 정직한 자입니다. 정직, 거짓이 없는 자, 정직한 자가 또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고 공의를 일삼으며 의로운 사람입니다. 의로, 거짓이 없고 의로운 사람, 예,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고 또 세 번째로 보면 진실을 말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진실이라는 것은, 진리는 하나님의 속성 중에 하나죠. 하나님의 진리이신 하나님 아버지. 또 그래서 진리, 하나님의 속성을 가진, 성품을 가진, 반대로 하나님의 성품과 반대로는 마귀의 속성입니다. 마귀의 속성은 거짓말하는 자입니다. 참소하고 거짓말하는 자거든요. 그래서 진실을 말하는 자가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고, 네 번째로 보면 그 혀로 참소치 아니하고 그랬습니다. 참소하다라는 것은 히브리 말로 라갈이라고 하면, 라갈. 라갈은 비방하면서 돌아다니다라는 뜻입니다. 비방하면서 돌아다니면서 비방하는 것, 이것을 참소한다고 합니다. 참소치 아니하고, 그리고 어, 다섯 번째로 어, 벗에게 행악지 아니하며, 악한 일을 행하는 거죠. 악한 일을 행하지 아니하며, 여섯 번째로 그 이웃을 훼방치 아니하. 훼방하다는 것은 못 살게 굴다라는 겁니다. 우리 주위의 사람들, 이웃들을 못 살게 굴지 아니하며, 또 일곱 번째, 그 눈은 망령, 망령된 자를 멸시. 망령된 자를 멸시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법이 아닌 그 길을 가는 자들을 멸시한다, 같이 가지 않는 겁니다. 그들과 함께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의 길이 아닌 데를 가는 사람들을 멸시하는 겁니다. 같이 가지 않으며, 그리고 여덟 번째로, 아, 일곱 번째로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를 존대한다 그랬습니다. 여덟 번째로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를 존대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다는 건 하나님을 경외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인생의 최고의 가치에, 인생의 최고의 목적을 하나님을 두고 사는 사람들을 존대한다는 건 뭡니까? 그런 사람들 같이 우리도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을 인생의 최우선 순위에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삶을 존대하고, 그리고 아홉 번째로 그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치 아니하며, 약속을 지키는 겁니다. 내가 다짐하고 하나님 앞에 약속했던 것을 지키는, 변치 아니하고 지키는 사람. 그리고 열 번째로 어, 변리로 대금치 아니하며, 변리라는 것은 뇌시크라고 합니다. 이거 히브리말 네시크는 뭐냐면 고리대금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불의한 돈을 취하지 않는 사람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열한 번째는 보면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치 아니하는 자니 그랬습니다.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치 아니하다는 말씀은 어떤 부탁이나 청탁을 받고 그렇게 악한 도구로 쓰여지는 것을 얘기합니다. 충동질, 마귀한테 충동질을 당해서 악한 도구로 쓰임받지 아니한다는 뜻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영이 요동치 아니하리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장막과 그 성산에 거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말한 이 열한 가지의 사람들의 유형을 보면 사실 윤리나 도덕적인 것에 유형의 사람들로 포함이 됩니다. 윤리나 도덕적인 것을 다 벗어난 삶입니다. 다 한 가지 한 가지 다 살펴보았을 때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성화되어져 가는 것은, 예수님화 되어져 가는 것은 예수님의 성품뿐 아니라 그 성품을 닮아가는 우리는 우리 윤리나 도덕적인 부분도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흠이 없는 사람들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어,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성국, 성산과 장막을 바라보는 삶의 그 삶은 윤리나 도덕적인 부분에도 우리가 흠이 없는 삶이라는 것은, 그것은 자동적으로 따라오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을 우리 주인으로 모시고 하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삶의 어려움도 있지만 오늘도 주님 앞에 흠이 없고 하나님 인생 최우선순위에 놓으시는 최고의 가치가 하나님이 되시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의 호흡을 연장하여 주시고 살아갈 수 있는 소명과 사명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하루하루 살아갈 때에 저희들의 입술로만 주님을 사랑하고 따르는 것이 아니라 저희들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처럼 살아내고 예수님처럼 녹아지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의 발걸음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성품적이고 못난 부분도 주님 만져주셔서 날마다 우리는 죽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예수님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도록 은혜를 내리워 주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세상 가운데 우리 자녀들 마음을 지켜주셔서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믿음의 세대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자녀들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예배의 삶을 닮아가며 삶이 예배가 되는 거룩한 삶을 살아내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 늘 애쓰시는 전도사님들과 우리 교사 선생님들 축복하여 주셔서 어렵고 힘든 시간들에 있지만 예수님처럼 자녀들 사랑하고 주님처럼 섬기는 거룩한 우리 실로암 예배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교사 선생님들과 전도사님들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또 이들의 수고를 통하여서 이십일 세기 세계 선교와 하나님 나라 확장이 크게 쓰임받는 실로암 교회 교육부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육체의 연약함 가운데 고통받는 주님의 권속들이 있습니까? 이 시간도 주님께서 찾아가 주시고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셔서 연약한 육체가 강건하게 회복되도록 주님 치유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저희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사옵고 우리를 피로 살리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